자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이번에는 그 닌자 거북이죠. 닌자 거북이 책받침인데, 어, 전투적으로 예, 많이 썼습니다. 막 연필 자국이나 이런 게 엄청 보여요. 시작부터. 그리고 시작부터 <laughs> 제가 웃은 이유가, 아니, 몰랐어. 몰랐는데, 그 뭐 슈퍼 사 인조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터틀스 있고, 얘네 둘이 색깔이 똑, <laughs> 똑같아요. 이거 심지어 이거 보라색도 아니고 파란색도 아니고 알 수 없는 그 남색, 군청색, 군청색이죠. 군청색. <laughs> 얘는 왜 핑크색이야? <laughs> 일단 뭐 쌍절곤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레오, 레오 같은데, 레오나르도 같은데, 뭐 봉 들고 있으니까 도나텔로고, 어, 검 들고 있는 애가 레오나르도였나요? 첫째가? <laughs> 그런데 밑에, 밑에는 더 아스트라래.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 도나텔로, 미켈란젤로, 라파엘, 레오나르도 색깔 다 이상해. 맞는 애들이 없어요. 맞는 애들이. <laughs> 아니, 어렸을 때 몰랐네. 몰, 몰랐어요. 몰랐는데. <laughs> 예, 코아분가 <laughs> 잘 써있고 이런 거를 열심히 썼습니다. 아, 또 뭐 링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지만, 예, 세월의 흔적이 예, 어마어마합니다. 뭐 연필 자국이 엄청나요. 되게 저학년 때 썼던 것 같아요, 이거는. 예, 그리고 뒷면 보시면 이렇게 영화 뭐 필름처럼 뭐 이런 느낌으로, 예, 스프로켓 모양의 이렇게 인쇄가 잘 돼 있습니다. 오, 미켈란젤로, 도나텔로, 뭐 뒤에는 약간 뭐 단색 톤으로 만들었으니까 레오나르도, 라파엘, 뭐 이렇게 <laughs> 나오긴 했는데 딱 봐도 그 진짜 옛날 뭐 구십 년대 뭐 초반 뭐 이럴 때니까 저작권에 대한 어떤 개념이 딱 확실하게 돼 있지 않았던 시절이에요, 그때가. 음, 뭐 음악 같은 경우도 뭐 표절이 많이 뭐 판을 쳐도 안 걸리면 땡이다 뭐 이런 시절이라서, 아, 진짜 이거는 저도 지금 보고 어? 했어요, 진짜. 어, 원래 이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책장에 그냥 짱 박혀 있었던 책받침이죠. <laughs> 이렇게까지 색깔이 안 맞을 줄이야, 진짜. 이게 자세히 보니까 예, 느껴집니다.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모서리를 제가 다 이렇게 잘라놨네요. 뭐지? 뭔가 너무 날카롭게 느껴졌나? 뭐 제가 그랬는데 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아무튼 닌자 거북이 같지만 예, 색깔은 좀 다른 동네에서 온 듯한 느낌의 <laughs> 닌자 거북이 책받침이었습니다. 뭐 어떻게 뭐 길게 얘기를 <laughs> 못 가져가겠다. 뭐 굳이 하자면 요즘에 닌자 거북이 이쪽 아이피 사업을 다시 하는 것 같아요. 뭐 게임도 나오고 있고 하니까. 그 어렸을 때는 쓰리디 영화, 영화관에서 막 다 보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게임으로도 뭔가 나오고 있고, 코나미에서는 옛날에 나왔던 거 다 합본식으로 만들어서 나온 게임이 있거든요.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혹시 그런 거, 닌자 거북이 옛날 스타일로 이렇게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죠. 오른쪽으로 진행해 나가면서 하는 게임들이 출시가 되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검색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뭐 닌자 거북이 <laughs> 책받침은 더, 더 보여주기가 좀 약간 민망하다. <laughs> 뒷면으로 끝내야지. <laughs> 자, 여기서 끝.